사람들이 가득한 한국의 마트. 미국인으로 보이는 남성이 한국인을 따라갑니다. 주위를 신기한 듯 두리번거리던 남성은 한국인이 멈춘 곳을 바라보는데요. 그리고는 그 물건을 보자마자 경악하게 됩니다. 도대체 어떤 사연이 있을까요? 자세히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해당 사연은 미국인 마르코 씨가 제보해주신 내용을 바탕으로 재구성된 스토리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미국인 마르코라고 합니다. 한국하면 저는 떠오르는 사람이 한 명 있습니다. 그 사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려면 벌써 이십 년이 넘는 과거로 돌아가야 하는데요. 그때 저는 지금의 삶을 상상도 못했습니다. 과거의 제 가정은 술에 의지하는 어머니와 그런 어머니가 싫다며 집에는 잘 들어오지 않는 아버지가 차지하고 있었죠. 어머니는 간혹 술에 깨실 때 저에게 미안하다며 샌드위치를 만들어주셨습니다. 다음 날이면 다시 사라졌지만요. 제대로 굴러가지 않았던 집안의 모습은 티를 내고 싶지 않아도 티가 났습니다. 수도세를 내지 못해 물이 끊겨 씻지도 못하고 옷에서 냄새까지 났으니까요. 동급생들은 하나같이 저를 보며 수군댔습니다. 선생님까지 저에게 씻고 다녀야 한다고 주의를 줄 정도였죠. 그때 한 사람이 제 인생에 들어오게 되었죠. 바로 전학을 온 재정이었습니다. 재정은 한국인이라는 이유로 전학 온 첫날부터 인종차별적 발언을 들으며 따돌림을 당했어요. 하지만 아무렇지도 않은 듯 웃어넘기더군요. 저는 그런 그가 안타까웠습니다. 하지만 다가가지 않았어요. 제가 누굴 걱정할 처지가 아니었으니까요. 그런데 오히려 재정이 저에게 손을 내밀더군요. 같이 따돌림 당하는 입장이니 친구가 되자고 했습니다. 당돌한 그 모습에 깜짝 놀라 친구가 되긴 했으나 마음을 확실히 열지는 않았습니다. 저와 달리 그는 항상 당당했어요. 그래서인지 점차 재정의 주위에 친구가 생기기 시작했죠. 재정은 친구가 생겨도 저를 챙겨주었습니다. 그때까지도 저를 기피하는 주변인이 더 많았는데도 불구하고 말이죠. 그래서였는지 저 또한 마음을 열게 되었고 재정의 집을 유일하게 오고 가는 친구가 되었습니다. 제 사정을 알게 된 재정의 부모님은 저를 아들처럼 배려해 주셨어요. 그 집에서 샤워를 하게 해주고 빨래를 할 수 있었죠. 간혹 저녁도 함께 했어요. 특히 저는 재정이 어머니가 해주시던 김밥을 좋아했습니다. 재료들의 맛이 어우러진 것이 좋았거든요. 그렇게 하루하루 열심히 살아가니 저에 대한 시각들이 달라지기 시작했어요. 그러다가 우연히 농구에 대한 재능을 발견하게 되었고 학교 내 농구팀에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그와 동시에 아버지가 집에 자주 들어오셨고 어머니의 치료에 들어가셔서 제 가정이 예전처럼 돌아오고 있었죠. 재정이는 저의 행복을 누구보다 기뻐해 주었습니다. 제 과거가 보상받는 듯 농구팀에서 유망주가 되었어요. 하지만 그로 인해 바빠지면서 재정이와 조금씩 멀어졌습니다.
언젠가 유명한 선수가 되면 재정이에게 꼭 갚겠다는 생각으로 더 열심히 농구에 매진했어요. 정작 그때가 재정이에게 제가 가장 필요한 순간이었는데 말이죠. 재정이는 제가 경기에 뛸 때마다 찾아오며 제 앞길을 응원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어느 날을 계기로 재정이는 더 이상 제 경기에 오지 않았습니다. 알고 보니 재정이의 어머니가 병으로 세상을 떠나셨는데 저는 경기로 인해 알지도 못했습니다. 아니, 관심도 없었던 거죠. 당시 저는 아무것도 모르고 저를 눈여겨보고 있던 프로팀과의 계약만을 고대하고 있었습니다. 계약이 성사된다면 저는 성공의 길에 놓일 것이라고 예상했죠. 하지만 인생은 그렇게 호락호락하지 않더군요. 그날은 평소보다 더 즐거운 날이었어요. 프로팀에서 학교로 연락을 해왔고 계약을 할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현실로 다가온 순간이었죠. 저도 이제 제대로 사람 구실을 하는가 싶었는데 눈을 떠보니 병원이었습니다. 이미 알고 있던 날보다 며칠이 흘러있더군요. 나중에 들은 바로는 집으로 가는 길에 졸음 운전자가 저를 박았고 죽을 고비를 겨우 넘겼다고 했습니다. 저는 제 인생이 다시 처음으로 돌아간 듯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좋아질 기회가 생겼는데 다시 돌아가다니. 절망하고 있을 때 재정을 발견했습니다. 제 고통을 비웃으러 왔냐며 저는 모진 말을 내뱉었는데 재정은 쓴웃음만 짓더군요. 그렇게 매일 재정이 저를 보러 찾아왔습니다. 나중에 알게 된 것은 사고가 난 순간부터 시간이 날 때마다 제 병문안을 왔다고 하더군요. 재정이가 누구인지 아시던 부모님은 병문안을 올 수 있도록 해주셨던 거고요. 저는 목숨에는 지장이 없었으나 프로 농구에는 입단할 수 없는 몸이 되었습니다. 무기력함에 휩싸인 저는 음식을 일절 입에 대지 않았어요. 그대로 모든 것을 포기하고 있을 때 재정이 저를 위해 도시락을 싸왔습니다. 그리고 여는 순간 숨이 턱 막히더군요. 김밥이었습니다. 삐뚤빼뚤 썰린 그 김밥을 누가 만들었는지 알 것 같더군요. 재정이었어요. 그리고 저는 그 김밥을 한 입 먹고서 눈물을 흘렸습니다. 재정이 미안하다면서 자신의 어머니가 세상을 떠난 것을 밝혔거든요. 그러면서 또 소중한 사람이 떠나는 것 같아 너무 무서웠다고 했습니다. 이렇게 중요한 친구가 옆에 있는데 제가 어리석었다는 생각을 하게 되는 순간이었죠. 재정이는 제가 김밥을 먹는 걸 보면서 이야기를 시작했습니다. 원래는 어머니가 아프셔서 의사를 꿈꾸었지만 농구 선수가 되려는 절 만난 후로 농구팀의 의사로 진로를 바꿨었다고 하더군요. 그리고 지금은 다시 정형외과 의사가 되는 것이 꿈이라고 말해줬죠. 자신의 주변인들이 행복하게 살아있으면 좋겠다면서 말입니다. 망설이면서 재정이는 저에게 꼭 살라고 해줬어요. 소중한 목숨 절대 버리지 말라면서 말이죠. 저는 그 말을 들으며 새로운 꿈을 꾸게 되었습니다.
바로 물리치료사가 되는 것이었어요. 물리치료사가 되어 농구선수가 되진 못했어도 농구 코트 위에는 있어야겠다 싶었거든요. 그렇게 제가 대학교 물리치료학과에 합격했을 때 재정이는 한국으로 돌아갔습니다. 재정의 아버지가 많이 힘드셨던 모양이었죠. 새로 출발하자며 재정과 함께 한국행을 택하신 것이습니다. 괜찮은 척했으나 사실은 아니었던 겁니다. 떠나는 재정의 앞길을 위해 기도하는 것 말고는 제가 할 수 있는 게 없었습니다. 그래도 다행스럽게도 저희는 계속 연락을 이어갔어요. 제가 물리치료사가 되는 과정을 재정이는 멀리서나마 지켜봤고 저 또한 재정이가 성장하는 것을 응원했습니다. 저는 물리치료사 경력을 쌓은 후 계약하기 직전까지 갔었던 농구팀의 물리치료사로 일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정말 감개무량하더군요. 재정도 어느 순간 정형외과 의사가 되었고 저희는 각자의 일로 바쁜 나날을 보냈습니다. 그러던 중 마침 쉬는 날이 잡혀서 한국으로 재정을 보러 가야겠다는 생각이 들더군요. 재정이 한국으로 가고 난 후 실제로 한 번도 마주한 적이 없었거든요. 다행스럽게도 재정이 병원을 옮기는 과정에 있던 터라서 시간이 마침 빈다고 했습니다. 저희는 며칠 정도 함께 회포를 풀기로 했죠. 그렇게 한국에 도착한 저는 생각하지도 못했던 풍경에 깜짝 놀라고 말았습니다. 제가 알고 있던 한국은 이십 년 전의 모습이었던 거죠. 재정이가 한국으로 넘어가자마자 제게 편지를 보내줬을 때 사진도 동봉이 되어 있었거든요. 그때의 풍경과는 많이 달라졌으리라는 생각은 했으나 이 정도일 줄은 몰랐어요. 솔직히 그때도 동봉된 사진을 보고 놀라긴 했습니다. 생각보다 발전된 곳이라고 생각했거든요. 공항 앞에서 오랜만에 재정의 얼굴을 보게 되었는데 반가우면서도 눈물이 나더군요. 제 인생을 구원해준 장본인이 바로 눈앞에 있으니까요. 재정이는 여전히 고등학교의 그 모습이 남아있는 것 같았습니다. 저만 늙은 것 같았죠. 재정이는 오히려 담담해하며 저에게 늙더니 울보가 되었냐며 장난을 치더군요. 저희는 오랜만에 만나서 처음으로 술잔을 기울였습니다. 안주는 낙지탕탕이었는데 저는 솔직히 저에게 장난치려고 준비해 놓은 것인 줄 알았는데 아니더군요. 재정이는 자신이 가장 좋아하는 안주라면서 잘도 집어 먹는데 솔직히 후진국이 맞는 게 아닐까 의심이 드는 순간이었어요. 하지만 재정의 선택은 항상 옳았죠. 입에 넣는 순간 꿈틀거리기는 하지만 씹었을 때의 식감, 참기름의 고소함과 소금의 짭짤함이 섞여 정말 맛있는 안주가 되더군요. 저는 징그럽다는 생각을 접어두고 재정과 오랜만에 이야기를 하며 먹었습니다.
그렇게 하루하루 재정이와 함께 고등학생 때 해보지 못한 여행을 함께하는 듯한 기분이 들어 좋더군요. 재정은 저를 위해서 경복궁도 가고 자신이 곧 일할 병원에도 데려가줬죠. 그 어린 소년이 이제 성인이 되어 이런 이야기를 나눈다는 것이 기분이 묘했습니다. 며칠을 돌아다니던 제가 식당에서 그만 먹고 싶다고 했더니 재정은 바로 마트로 가자고 했습니다. 제가 갔던 마트는 미국의 큰 마트와 비슷한 규모를 지닌 마트였습니다. 그 나라의 마트를 경험하는 경우는 그다지 많지 않기 때문에 신선한 경험이라고 생각했죠. 미국과 다른 옷, 식료품 등을 보고서야 미국이 아니구나 하는 생각이 드는 것 같더군요. 재정이는 저를 이끌고 가기 시작했죠. 신기했던 것은 시식 코너라는 곳도 있었다는 겁니다. 음식을 팔기 전에 먹어보라면서 건네는데 바로 앞에서 조리해서 먹을 수 있도록 하는 것이 너무 신기하더군요. 미국 마트와는 다른 점을 확인하다가 한 코너에 서게 되었는데요. 초밥이라든가 양념치킨을 파는 곳이더군요. 양념치킨은 전날 재정이가 먹어보라며 데리고 가서 맛있게 먹은 기억이 있었는데 마트에서도 판다니 너무 좋았습니다. 가격도 좀 더 저렴한 느낌이 있었거든요. 그리고 옆을 보는데 김밥이 있었습니다. 추억이 떠오르면서 요즘 미국에서는 부자들도 못 사먹는다고 했던 것이 생각나더군요. 요즘은 이렇게 마트에서 판다는 말을 듣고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미국에서는 없어서 못 판다는데 너무 신기했죠. 오랜만에 구매한 김밥은 나쁘지 않았지만 재정의 어머님이 해주시던 김밥과는 차원이 달랐습니다. 제 인생 가장 맛있었던 김밥은 재정의 어머님이 재정이 해줬던 그 김밥이니까요. 아쉽지만 며칠간의 한국 여행을 끝마치고 미국으로 돌아가게 되었습니다. 그다지 긴 시간은 아니었으나 재정이와 함께하니 아주 평안한 여행이 될 수 있었어요. 특히 김밥을 먹어보고 싶다던 선수들이 있었는데 한국으로 훈련을 오면 정말 좋겠다는 생각도 들었어요. 저는 미국으로 돌아온 후로도 김밥 이야기가 나오면 재정이 생각납니다. 다시 만나자고 약속했던 재정이가 저를 여기까지 이끌어준 것 같거든요. 한국 여행에서 재정이에게 또 받기만 한 것 같아서 너무 미안할 따름이네요. 재정이 같은 친구가 있다는 사실이 제게 얼마나 큰 축복인지 오늘은 꼭 전해야겠네요. 지금까지 마르코 씨가 보내주신 사연에 대해 소개해드렸는데요. 어떻게 보셨나요? 클립뉴스에서는 여러분의 사연을 기다리고 있으니 소개해주고 싶은 사연이 있으시면 언제든 제보 바랍니다.